택시 타고 디즈니랜드 가는 길. 디즈니 처음 와봐요. 이 풍선 뭐야? 미친 주디다. 안 보여? 보여. 안돼, 주디 가지마. 와, 이게 주토피아? 와, 미쳤어. 돌았어. 와, 대박이기. 와. 뭐? 횡단보도. 나, 우와. 나 횡단보도 옆에서 사진 찍어줘. 와, 미쳤다. 미친 거 아니야? 어머!
今晚的动物城全城疯唱派对，快把我们忙疯了！在一起欢唱，成为彼此的。你们当然不介意。喂。
어머, 여기 주디 그건가 봐. 어머! 커플이야. 부럽게. 와, 닉 사무실. 대박이기.
又不出下棋啊，动物城就太平不了。
와. 오.
想不想加入我们的课程？
오. 뿔소 모자와 기린 양말, 기린 런닝머신. 주토피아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세요. 주토피아 아이스크림. 주토피아 아이스크림. 우와. 오, 공주마빔. 팔만 원? 상하이에만 있다는 그 오토바이? 오, 오, 대박. 우와. 오.
휴 했다.
우와.
나 진짜 소신발언 하자고 힘들었어. 너무 균형이 안 맞아.
넘어뜨릴까봐?
落宝藏。呃，对，我一直在说我们，其实是你们。
와, 진짜 신기하다.
准备战斗！
哟吼哟
잘생겼어. 잘생겼어. 진짜 왕현진이잖아. 불 들어온 주토피아 더 예쁜데? 더 힙한데? 불 들어온 주토피아? 여기 가게 이름이 뭐라고?
조금 이따 말해줘도 될까, 혹시?
<laughs> 뭔지 모르지만 한국인이 많이 오는 맛집이라고 합니다.
중국식 차. 근본 있다. 근데 많이 올만하긴데?
딤섬과 차를 파는? 오, 너무 신기하네요.
음, 이름은 잠깐만요. 나마에와 점도덕.
전보덕?
식당이.
아니 이거 세 개 나올 줄 알고 두 개 시켰는데 <laughs>
아, 빨리 갖고 와.
망했어. 어쩌냐.
뭐 이것만 먹어야
아 싫어. 응. 위에를 그냥 마시면 나올 듯. 이거 뭐, 어때? 아까 무슨 소세지 어쩌고 약간 이렇게 이름이 그랬던 것 같은데.
맞아. 고, 그, 소 고기로 만든 소시지 약간 그런 거 같던데?
음, 향신료 맛만 살짝 나고.
샤오롱바오 이렇게 밑에 은박지를 깔아줘서 너무 좋은 것 같아. 이게 뭐였더라?
어, 몰라.
응? 맛있어. 그냥 뭐. 여기가 엠지한테 유명한 모찌 밀크티? 유명한 모찌 밀크티라고 합니다. 여기가 신천지인가? 신천지가 맞네요. 이게 신천지. 대한민국 사람이면 그래도 상해 왔으니까 임시정부 유적지 봐야 합니다. 이거 안 보면 매국노임. 저는 매국노입니다. 휴식 시간이어가지고 못 봄. 안 돼. 다음에 다시, 다시 오는 것으로. 이것은 저희가 세 박스를 사가지고 공장을 가동하게 된 <laughs> 장면입니다. 이제 한국 돌아가는 시간. 정말 알차고 즐거웠습니다.